드디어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을 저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사실은 이십일 장 설교를 준비하면서 고민을 했어요. 이십일 장을 한꺼번에 다 할 것인가 아니면 여러 부분으로 나눌 것인가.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두 부분으로 나눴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스토리가 분명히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대화의 결론 부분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야기를 자세히 보면 어떤 의미에서 지난번, 지난주에 봤었던 부분에서 끝나는 게 조금 더 낫는 것 같아요. 내 양을 먹이라. 그렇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끝나면 스토리의 전개가 아, 맞는 것 같은데 오늘 본문을 보면 조금 스토리에서 빗나가는 결론처럼 보여져요. 성경을 읽다 보면 전혀 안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얼굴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시는데, 네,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토리를 봤을 때 어디가 절정이고 어디가 결말일까를 했었을 때 오늘 부분은 조금 늦지 않아도 되, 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하게끔 만드는 스토리의 끝나, 끝맺음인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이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정리하고 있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은데, 그렇죠? 그 많은 것들을 다 기록하면 이 책을 어디에 둘지 모를 정도로 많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요한복음에 기록된 내용들은 의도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selective 해가지고 지금 예수, 그 요한이 예수님의 인생을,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들을 정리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이 이야기, 오늘 부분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것들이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오늘 본문이 단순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네가 나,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이라는 단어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떤 단어라고 얘기했죠? 아가페적인 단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어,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님을 배반했었고 예수님을 떠났었던 마음이 있으니까 아가페적이라는 얘기를 예수님 십자가 달리기 죽가, 죽기 전에는 자신 있게 할 수 있었어요. 왜요? 자기가 자기의 목숨을 예수님을 위하여 내버릴 수 있다고 굳건하게 믿었으니까요. 자기가 아가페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나 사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어, 자기가 배반했다는 걸 안 다음서부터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필레오적인 사랑으로, 예, 당신이 아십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이라고 얘기했어요. 세 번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질문하셨죠? 아가페적인 단어를 안 사용하세요. 의도적으로 필레오, 친구적인 사랑. 그래, 네가 그렇다면 친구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뒤통수를 딱 때리는 거와 마찬가지죠. 베드로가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 나는 필레오 사랑, 친구적인 사랑조차도 할 수 없는 존재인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고심 끝에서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주님, 당신이 아십니다. 나는 친구적인 사랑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사랑합니다. 라는 의도로 얘기를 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라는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제자 된다라는 것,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 우리의 힘으로 따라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여러 가지 한계, 우둔하고 한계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은혜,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었다는 것을 저희가 살펴봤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그렇게 뭔가 깨달았었던 것 같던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줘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사람을 믿는 거예요. 성경에 우리가 생각하는 영웅들을 믿으시면 안 돼요. 다윗을 믿으시면 안 돼요. 모세를 믿으시면 안 돼요. 아브라함을 믿으시면 안 돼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지금 우리의 신앙이 좋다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떠한 사람을 믿고 우리의 신앙을 쫓아가면 안 돼요. 그렇죠? 옛날에 우리가 존경했던 목사님도 있을 거고 존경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뭐 저 같으면은 설교자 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 존 캘빈을 좋아했었고. 그렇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 대체하고 그 사람의 신학이, 그 사람의 신앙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대체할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공동체에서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지 우리의 사람을 볼 때에는 항상 실패하고 항상 실망하게 돼요. 항상 우리는 저 깊은 나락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 레슨을 해줘요. 베드로 뭔가 깨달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베드로의 한계는 뭔지 아세요?
쟤는 어떻게 돼요? 우리의 모습과 너무너무 비슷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십팔 절에 보면 이제 십팔 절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베드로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지. 베드로가 예수를 예수님께 당신이 죽는 것 내가 어디든지 쫓아갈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내가 목숨까지 다 바칠 것입니다. 라는 것들을 말하고 지키지 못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은 이루어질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얘기한 것처럼 베드로, 베드로의 마지막 삶이 어떻게 됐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게 되는 사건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이 일들이 앞으로 일어날 것인 거에 대해서 요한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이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나를 따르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까지는 되게 좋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말을 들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그 말씀을 들은 다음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누가 보이기 시작하냐면요. 그 다음, 그 전까지는 예수님만 보였어요. 대화 가운데에서. 왜요? 예수님의 향한 마음, 미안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쭈삣쭈삣거리면서 예수님과 말, 예수님이 말을 걸어오시니까 그 말에 대답하고 그 대답하면서 그의 영혼이, 그의 마음이 치유되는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결국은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그 가운데 얼마나 기쁨이 있었을까요? 회복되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겪는 동시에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요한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우리의 모습과 똑같지 않나요? 아니, 죄송합니다. 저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저는 그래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은 은혜를 받았다고 경험을 하고 이걸 어떻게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고 여러분에게 가르칠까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하면서 몰입하는데 순간 다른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참 이상하죠? 이게 우리의 연약함인 것 같아요. 누 어떠한 모습이 들어요? 요한이 아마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요한에 대한 묘한 경쟁 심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재밌는 게 저자가 요한인데 자기 자랑이 은연중에 들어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던 자라는 것들을 은연중에 얘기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맡기는 모습들이 드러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있었을 때 아, 죽음 속에서 유일하게 제자가 함께 있었던 사람이 요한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은연중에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다 안 보이고 요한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해요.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 저를 따르라고 하셨는데요. 그리고 저의 앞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아멘! 너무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인생 참 궁금하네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왜 우리가 이런 일들을 생각이 될 수밖에 없을까? 개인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개인의 문제, 그리고 공동체 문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한국교회가 참 이상한 게 분명히 선교라는 것을 외치고 전도라는 걸 외치지만 교회와 그 지역 교회들끼리의 경쟁심을 유발할 때가 참 많아요. 제가 오렌지 카운티에 살았을 때 저희들끼리 청년들끼리 하던 얘기들이 있었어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네. 그때 제가 큰 교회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 교회가 천 명이 넘고 우리 교회가 오렌지 카운티에서 제일 커라는 것들을 은연중에 얘기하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큰 교회가 몇 교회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런 것들의 경쟁심을 통해서 내가 나의 존재를 확인하려고 하는 묘한 심리들이 있었어요. 자, 왜 그럴까요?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했다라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나를 따르라고 하면은 기억나는 성경 구절이 어디에 있죠? 누가복음 구 장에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읽으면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읽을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죠? 당신은 하나님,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 하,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마, 말하지 말라고 얘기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그래서 나를 따른다는 의미를 두 가지로 얘기를 해요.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나를 부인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을까요? 여러분, 나를 부인한다라는 게 뭘까요? 아, 나는 홍장석이 아니야. 나는 목사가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라는 걸까요?
그 얘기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나를 부인한다는 의미는 나라는 존재를 여러분 어떻게 정의하세요? 여러분을 어떻게 정의하세요? 뭐 철학적으로 정의하세요? 아니면 사회학적으로 정의하세요? 어떻게 정의하세요? 보통의 일반적으로 나를 정의했었을 때는 내가, 인, 내가 있는 상황, 내가 있는 곳에 의해서 나를 정의해요. 우리가 보통 우리는 누구라고 얘기하죠? 미국에 살면서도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나는 아시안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왜 그럴까요? 미국에 있는 이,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인과 흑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나를 정의했을 때 주위를 보고 얘기했을 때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나는 아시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여러분, 나라는 사람을 왜 직업이라는 것들을 얘기를 할까요? 그것은 내가 이 공동체, 이 사회에서 나라는 존재를 직업을 통해서 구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왜 우리가 좀 더 큰 집에서 살고 싶고 좋은 차를 타고 싶을까요? 뭐, 안 그러시겠지만 그래도 대부분에 있는 분들이 좋은 차를 열망해요. 저 이삭이한테 얘기하면 이삭이가 돈을 벌어서 뭐 할 거는 얘기를 저한테 얘기를 해요. 제가 참 잘, 애를 잘못 가르쳤나 봐요. 돈을 벌면 돈을 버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들을 은연중에 얘기했는데 사람은 항상 은연중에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근데 얘가 얘 머릿속에서 돈을 벌면 이제 앞으로 일을 하면 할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차예요. 그것도 정말 비싼 차를 사고 싶어 해서 그 차를 살 거라고 해요. 왜요? 그것이 자기의 아이덴티티, 자기가 누군가, 자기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고 성공했는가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에서 자기가 누구인가를 정의하는 방법은 항상 다른 사람과 비교해요. 나를 정의했었을 때는 나 홀로, 나만 객관적으로 정의할 수 없어요. 죄송하지만. 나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나, 나와 비슷한 사람, 나와 같은 연령대에 있는 사람과 나를 비교해요. 내가 그, 그 사람들과 얼마나 더 많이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돈을 많이 갖고 있는가, 안 갖고 있는가, 내가 큰 집에 사는가, 안 사는가, 내가 그 사람들과 행복한가, 안, 안 행복한가를 해요. 항상 불행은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떡이 더 맛있기 때문에 커 보여요. 여러분, 제가 목사인 것을 행복해 할까요? 안 행복할까요?
우리 설교 나가면 안 되는데 다른 목사님, 우리 노회에 있는 목사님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됩니다. 저는 목사인 거에 대해서 감사해요. 그러나 가끔 내가 목사인 거가 행복한가라는 생각을 할 때 이게 뭐 이렇게 평상시에 양심의 가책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면 항상 행복해요. 그렇지만 더 솔직히 얘기하면 상황에 따라 틀려지더라고요. 가끔 제 친구들 얘기 듣고, 제 친구들 먼 옛날에 정말 대학교 때 친구들 얘기 듣고 고등학교 친구들 소식을 들으면 되게 잘 돼 있어요. 뭐 이름이 뭐, 뭐 이렇게 하고 뭐 좋게 하고 그러면 야, 너 내가 내 인생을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그냥 세상적인 얘기만 해도. 근데 이게 목사라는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하나님의 그 일을 한다고 하는 목사가 목사들끼리의 삶 속에서도 행복하냐는 얘기를 질문하면 안 할 때가 참 많아요. 누구는 저렇게 큰 교회에서 저렇게 소위 말하는 대접받고 막 친송받고 목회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면 속으로는, 겉으로는 아이고, 속으로는 왠지 모르는 이상한 감정들이 막 안에서 울, 막 나와요. 그거를 짓누르려고 노력하는데 보통은 괜찮은데 어떨 때 보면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쓰나미처럼 뭔가 몰려오는 것들이 있어요. 왜요? 비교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의미는요, 여러분, 나의 존재가 무엇인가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에도 나와요. 여러분, 하사나교회를 여러분 어떻게 정의하세요? 여러분, 하사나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하사나교회 일원이 되고 하사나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떻게 좋으세요? 그거를 객관적으로 우리는 표현하거나 고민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저 교회보단 좋아. 그 여러분, 저 교회가 어떤 교회죠? 아니, 그 교회 있잖아요. 거시기가 거시기야, 뭐 거기가 거기야. 그래서 그 뭔지 모르지만 거기에 그 교회가 나쁘면 우리가 좋은 거예요. 그 교회가 성장하지 않고 문제점이 들으면 괜히 우리 교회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좋은 교회가 되고, 그 교회가 성장하고 잘 되고 뭐 하면은 우리 교회가 뭐 아무것도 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뭔가 잘못하고 있고 실패하고 있고. 그럼 왜 그럴까요? 우리는 비교하려고 해요. 그 교회가 어떻든, 그 교회가 단수든 복수든 상관없이.
베드로의 마음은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이 돼요. 왜요? 분명히 하나님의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앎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을 아직도 확실히 이해하고 있지 못해요. 예수님의 답이 뭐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죠? 네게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들끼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성도들의 삶에 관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 옆에 있는 성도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민교회에 살고 이민사회에 살고 이민교회에 사는 사람들, 일단 우리부터 얘기하죠. 하사나교회 공동체에서부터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사나 공동체에서 정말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 개인 개인에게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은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덜 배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유창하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노래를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어떤 사람처럼 음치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는 그래도 정말 그렇게 부자는 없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렇죠? 정말 대단하게 돈 자랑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너무 감사하긴 감사한데. 근데 우리 가운데 그래도 어떤 사람은 부어줄 만큼 부어주신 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사람은 정말 사랑이 넘쳐 흘려요. 그분만 보면 그냥 웃음이 저절로 들어요. 또 어떤 사람은 꿍해 있어요. 그냥 어떤 사람은 그냥 저희 아내가, 제가 회개하는 마음, 제가 요즘에 설교하면서 회개를 많이 합니다. 공식적인 회개를 많이 해요. 제 아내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당신은 나한테만 화를 내고 나한테만 짜증을 내요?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은 짜증만 내고 화만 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한번 저희를 돌아보세요. 여러분 보고 있는 분과 똑같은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을 때 똑같은 사람들만 부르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사나교회가 되기 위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똑같은 사람, 뭐 예를 들어서 학력이 어떻게 돼야 되고, 그리고 인컴이 어떻게 돼야 하고, 신앙의 연배가 어떻게 되고, 뭐 해야겠다고 부르지 않으셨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걸 요구해야 되나요?
하사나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뭘 하셔야 됩니다. 이걸 요구하는 것이 맞나요? 맞죠. None of your business. 상관하지 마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 사람 그대로 우리는 상관하지 말라는 것은 뭐냐면 무관심들하는 것이 아니라 상관하지 말고 그 사람을 뭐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세요. 그 사람을 내 형제로 받아들이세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세요. 아가페적인 사랑을 못하면 뭐래도 하라고요? 필레오적인 사랑. 친구로 사귀라는 얘기예요. 그 일들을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저는 이 하사나교회 공동체가 문턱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느 누구도 왔으면 좋겠어요. 예배 시간에 앞으로 오든 뒤로 오든, 예배 시간에 뭐 양복을 입든 뭘 하든, 예배 시간에 커피를 마시든 뭐 경건하게 있든, 이 말을 하면 분명히 상처를 받으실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하지 마라. 그거는 저에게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 상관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자, 그 다음에 하사나교회 공동체를 뛰어넘어서 세상과 우리 좀 비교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서는 세상의 것들을 어떻게 해요? 정말 상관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왜요? 세상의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대요. 세상의 명예, 세상의 권력, 세상의 능력 별로 중요하지 않대요. 근데 우리는 꼭 세상의 것들로 자랑질할 때 우리는 시험당해요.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친구 만나면, 옛날 친구 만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옛날 친구만 만나고 오면 집에서 싸움이 나요. 저 집 남편 어땠더라? 저 집 아내 저렇게 정말 뭐 어떻더라? 뭐 누구 애들은 어떻게 되었더라? 왜요? 세상에서는 자랑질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랑질하는 건 너무나 당연해요. 왜요? 자랑질을 해야 자기의 아이덴티티가, 존재가 드러나니까요. 세상에서는 자기 존재가 드러나지 않으면 무의미한 거예요. 여러분, 왜 자살을 할까요? 왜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내보내, 내줄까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의 존재가, 나의 자랑질이, 나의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 엄청난 고독과 엄청난 외로움이 몰려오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목숨을 내어버렸어요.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근데요, 성도들은, 예수를 따라가는 존재는 나의 자존감, 나의 존재를 어떻게 해요? 부인하라고 얘기해요.
성도들은 자랑질이 필요 없어요. 자랑질 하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세상과 나가면 항상 늘 자랑질에 져요. 그게 우리의 걸림돌이 <laughs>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요, 교회 공동체가 정말 힘들어지는 것이 뭔지 아세요? 이것이 다른 공동체와 비교되기 시작해요. 이거는 두 가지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것과 비교되었을 때 상대적인 빈곤을 우리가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성장하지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다른 교회는 저렇게 부흥해서 큰 교회가 세워지고 저렇게 헌금 열심히 하고 저렇게 봉사 열심히 하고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저렇게 되었더라. 근데 그 저렇게가 이 공동체가 안정적인 것들, 이 공동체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 영적으로 부흥하는 것들을 막아버린다. 비교하니까.